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HSK 전략의 신 4급 저자 박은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쓰기 1부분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쉽기도 하고요. 속이 시원하기도 한 것 같은데요. Day 27까지 우리가 달려왔어요. 오늘 마지막 쓰기 어법 부분 마지막 강의니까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배울 부분은 존현문입니다. 존현문이라는 말부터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존현문이라는 거는요. 존현실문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존재하거나 뭐 출현하거나 소실된 문장을 얘기를 해요. 줄여서. 그래서 존현실문 혹은 존현문이다 이런 말을 쓰거든요. 얘의 특징은요. 주어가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네, 그래서 어떤 장소나 구체적인 시간이 오고요. 이 장소나 시간에 어떤 일이 발생하거나 혹은 뭐 어떤 일이 존재하거나 뭐 어떤 사물이 존재하고 있거나 혹은 소실, 사라졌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사라짐을 나타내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주어는 구체적인 장소나 시간이 되고요. 이때 장소나 시간은 주어가 되기 때문에 무엇이 오지 않냐면 在 같은 전치사는 오지 않습니다. 왜? 在 같은 전치사가 오면 얘는 부사어가 돼버리는데 존현실문에서 장소와 시간은 주어가 돼요. 그래서 주어 자리에 장소와 시간이 심플하게 오고요. 전치사는 오지 않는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발생, 존재, 소실을 나타내는 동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위치하게 되는데 이 목적어는 일반적으로 모호한 것, 특별히 수사, 양사의 수식을 받은 것들이 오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특정한 수사, 양사 아니더라도 很多 이런 것도 올 수 있어요. 정확한 거는 우리 뒤에서 보기로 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挂, 벽에 걸다라는 뜻을 갖고요. 墙, 네, 명사로 벽, 地图, 지도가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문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부분이죠. 挂着, 挂는 걸려져 있다예요. 네, 저가 있으니까 이거 무엇을 나타내냐면 존재를 나타내겠네요. 존재하고 있음을. 그 다음 墙向 그러면 벽이 되겠고요. 地图 지도가 되고요. 一张 한 장이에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배열하실래요? 우선 一张이니까 양사와 호응을 해야 되는데 이것 호응하는 것은 명사 地图밖에 없어요. 그럼 一张地图예요. 그럼 한 장의 지도가 벽에 걸려있다. 우린 이게 쉬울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 실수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수사 양사의 수식을 받은 명사 모호한 거죠. 어떤 지도인지 우리가 모르니까 그냥 한 장의 지도니까. 그리고 여기 보니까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뭐냐면 墙向이라는 장소예요.
그리고 이 문장은 지금 무엇을 나타내냐면 동작을 나타내거나 판단이 아니라 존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장소, 시간이 되고 무엇이 존재함을 나타내는 문장은 바로 뭐다라는 게 떠올라야 되냐면 존현문이구나 이런 게 떠오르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배열을 해주셔야 되냐면 挂着 술어죠. 그 다음에 어디에 墙上 벽에 무엇이 놓여져 있다? 一张地图 한 장의 지도가 놓여져 있다라고 배열을 해주셔야 돼요. 특수문입니다, 여러분. 墙上挂着一张地图 벽에 지도 한 장이 걸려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전략. 이번에는요. 아까는 우리가 존재를 나타내는 것을 배웠고요. 이번에는 출현을 나타내는 존현문을 배울 거예요. 네, 얘기한 것처럼요. 누가 나타났거나 어떤 일이 발생했거나 이런 것들, 뭐뭐에 무엇이 생기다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을 출현을 나타내는 존현문이라고 해요. 물론 소실을 나타내는 존현문도 있지만 우리는 무료 동영상 강의에서는 전략 두 개만 보고 있으니까 두 개만 먼저 볼게요. 네, 发生 하면 발생하다라는 뜻이고요. 事情 하면 사건 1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먼저 한번 볼 건데요. 发生了 발생되었습니다. 이거부터 딱 떠올라야 돼요. 무엇이 발생하는 것? 존현문이구나 떠오르셔야 되고요. 존현문 하면 시간과 장소가 주어가 된다고 했는데 라는 거 떠오르셔야 되고요. 아, 맞아. 목적어는 모호한 것이 온다고 했어. 특별히 수사 양사의 수식을 받은 것들이 많이 온다고 했지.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发生了 발생했는데 어제 발생했어요. 시간이 주어가 됩니다. 일이 발생했겠죠? 그쵸? 发生 그 다음 事情. 네, 어떤 일? 하나의 일. 그래서 정답은 昨天发生了一件事情. 어제 일이 한 건 발생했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네, 우리 적용 문제 풀어볼 거예요. 전략 1번의 적용 문제는 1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 풀어주시고요. 정확히 1분 뒤에 제가 해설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 1분 지났는데 어떻게 잘 풀어보셨나요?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很多, 매우 많은 무엇 이렇게 올 거예요. 그 다음 贴着, 붙어 있다라는 거죠. 붙어 있다. 어디에 무엇이 존재하고 있다. 그러면 존현문이라고 했는데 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화, 네, 그림이고요. 门上, 문 위에, 그쵸? 장소가 되죠. 요것만 여러분이 캐치를 하셨어도 아마 정답을 맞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존현문, 장소와 시간이 무엇이 된다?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동사 상태를 설명하고 있어요. 존재하고 있다. 그 다음에는 명사 화, 그림이 붙여져 있는데 어떤 그림이냐면 매우 많은 그림, 이렇게 수식을 받고 있네요. 그러므로 정답은 门上贴着很多画가 됩니다. 마지막 문제 남기고 있죠, 여러분. 7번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주시죠. 네, 여러분 잘 풀어보셨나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어휘들을 살펴볼 텐데 여기에 几位, 몇 명의 라는 양사가 붙어 있어요. 뒤에는 사람이 올 거예요. 그쵸? 특별히 명사 사람. 그 다음 来了, 왔다. 왔다, 출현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 다음顾客, 손님이에요. 여기를 보니까 店里, 가게 안에 란 뜻이에요. 혹시 이렇게 하신 분 계실까요? 几位客人来了店里. 뭔가 이상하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店里, 어떤 장소에 불특정한 주어로 그러니까 하시면 안 되죠. 왜냐면 불특정한 목적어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많은 사람들이, 몇 명의 사람들이, 한 명의 사람들이 나타났다. 그래서 출현이에요. 그러면 존현문을 생각하셔야 되고요. 정답은 어떻게 되나요? 구체적인 장소, 가게 안에. 그래서 장소가 주어가 되고 来了 나타났으니까 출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나타났다. 그 다음에 왔다. 顾客 손님이 나타났다. 나타났다 좀 이상하니까 来了 오셨다. 그 다음 几位 이렇게 수식을 받죠. 그래서 정답은 店里来了几位顾客입니다. 가게 안으로 몇 분의 손님이 들어왔다라는 문장이 됩니다. 네, 오늘 쓰기 1부분 마지막 시간이었고요. 특별히 특수문 가운데 존현문을 배웠어요. 존현문 여러분 되게 중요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잠깐만 복습하고 수업을 마칠 거예요. 존현문을 누가 물어보면 여러분 머릿속에 존현문을 설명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문장이 떠올랐으면 좋겠어요. 뭐 오늘 한 문장도 좋아요. 我家来了四位客人. 우리 집에 뭐 4명의 손님이 왔어요. 이런 것처럼 시간과 장소가 있고요. 이곳에 무엇이 존재하거나 혹은 출현, 나타났거나 혹은 사라진 거. 예를 들면 이 마을에 몇 분의 노인이 돌아가셨다. 이런 것을 소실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뒤에는 뭐가 오죠, 여러분? 네, 목적어가 오는데요. 이 목적어의 특징은요. 구체적인 어떤 사람보다는 一位라든지 很多라든지 이렇게 수식을 받은 불특정한 목적어가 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수업이에요. 어법 수업은 이렇게 해서 존현문까지 수업을 해서 마치게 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는 쓰기 2부분 제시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부분에서 만나도록 할 거거든요. 네, 그 전까지 여러분 어법 강의 처음부터 오늘 강의까지 한번 쭉 공부를 하시면서 맵을 만들면 여러분들이 문제에 이제 직면했을 때 이걸 어디로 찾아가 가지고 다시 공부를 해야 될지 머릿속에 정리가 될 겁니다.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마스터한다고 생각하시고 계획을 가지시고 어법을 끝내주시고요. 그리고 동영상 강의, 유료 동영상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시 복습하시고 여러 문제를 풀었으니까 유료 강의에서는 그것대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는 쓰기 2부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